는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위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축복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가 됩시다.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가 됩시다.
세상을 살리는 소금과 빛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오늘은 미션홈의 새 틀이 갖춰지는 행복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메시지는 매일매일 정시예배를 드리고 말씀 포럼을 하는 성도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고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순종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미션홈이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후대들에게 잘 전달하는 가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하심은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에게 언약을 잘 전달하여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전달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사명을 잘 감당한 가정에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하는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미션홈의 새 틀이 갖춰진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아멘.
미션홈의 새 틀은 성도들의 집이 지역을 살리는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플랫폼이란 옛날 시골의 우물가와 기차 정거장처럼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리고 플랫폼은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여서 생산자와 소비자들이 함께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여 돈을 버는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마존이나 구글, 페이스북과 중국의 알리바바와 같은 회사들이 바로 플랫폼 기업입니다. 그러므로 플랫폼이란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스스로 찾아오도록 하는 시스템이나 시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예배 시간에 받은 말씀을 순종하며 자녀들에게 언약을 전달하는 삶을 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집을 지역 살리는 플랫폼이 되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모든 문제의 완전한 해답인 복음을 누리는 미션홈이 최고의 플랫폼입니다. 왜냐하면은 복음은 인생 모든 문제의 완전한 해답이요, 미션홈은 이러한 복음을 누리는 곳이기 때문에 지역을 살리는 이 시대의 최고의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션홈의 세틀은 성도들이 집에서 렘넌트들에게 세계 살리는 인턴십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에서 미션홈은 모든 성도들의 집을 가리키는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이 집에서 누려야 할 말씀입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하심은 자녀들에게 언약을 전달하는 미션홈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들은 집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라는 레버리지로 노바디의 작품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지렛대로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인생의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vessel로 렘넌트를 인재로 만들면 최고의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의 언약이 바르게 전달되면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은 모든 사람을 배려하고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서 플랫폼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으로 트랜스미션, 치유와 변화가 되면은 서밋이 되어서 아웃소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션홈의 세틀은 중직자들이 렘넌트를 불러 그들에게 미래 세계를 체험시키는 것입니다. 앞에 두 가지 플랫폼과 인턴십은 부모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지만은 미래 세계를 체험시키는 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중직자들이 마음과 힘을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먼 미래를 생각하며 렘넌트들에게 삼기업, 곧 선교적인 기업, 사회적인 기업, 문화적인 기업을 해볼 수 있도록 자금을 만들어서 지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성인식을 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렘넌트들에게 성인식과 사명식과 파송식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사 차 산업화 시대를 체험시키는 것입니다. 그럼 사 차 산업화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인공지능, 컴퓨터 그런 시대죠. 그리고 로봇이 일하는 시대, 앞으로는 이런 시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중직자들이 어떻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할 수 있느냐면은 우리 단체 지금 산업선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산업선교회에 우리 렘넌트들을 데리고 다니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삼칠 나라 인재들과 티씨케이를 초청하여 그들과 함께 지내도록 연결시켜주는 것입니다. 이것도 혼자서 하면은 어렵지만은 지금 이삼칠 센터가 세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삼칠 센터에서 앞으로 이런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을 보내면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미션홈의 새 틀이 갖춰지는 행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삼칠 전도의 새 틀을 이해하고 누려야 됩니다. 이삼칠 전도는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전도와는 차원이 다른 전도 전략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전도는 현장에 들어가 개인을 살려 예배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었다면은 이삼칠 전도는 병들어 죽어가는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정치, 경제, 문화를 모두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런 큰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레버리지인 그리스도를 누리며 세상 모든 사람을 품고 죽어가는 청소년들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아무도 하지 못한 일입니다. 우리의 미래인 청소년들이 살아나는 일을 하게 되면은 전 세계의 빅뉴스가 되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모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세계를 살리는 길이죠.
아멘.
아무도 할 수 없는 작품을 만들어 사람들을 모으고 그것으로 세상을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감람산에서 주신 감람산 언약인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올바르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 부흥의 새 틀을 이해하고 누려야 됩니다. 그동안 우리는 교회 부흥을 예배하는 성도들의 숫자와 예배당을 크게 세우는 데 초점을 맞추고 전도를 했는데 이삼칠 전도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회 부흥의 새 틀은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서 치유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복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나온 영적인 문제가 있지요. 자기중심, 물질중심, 성공중심이란 사탄의 함정과 올무와 틀에 걸려 죽어가고 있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이러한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고, 이러한 사람을 살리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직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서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교회 부흥의 새 틀은 성도들이 현장에서 기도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혼자 있을 때 염려, 근심, 걱정이나 쓸데없는 짓을 하지 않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가 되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서 생명운동과 제자운동을 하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션홈의 새 틀을 이해하고 누려야 됩니다. 미션홈의 새 틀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들의 집이 지역을 살리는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집에서 렘넌트들에게 인턴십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직자들이 렘넌트를 불러 미래 세계를 체험시켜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할 것은 지금처럼 강단의 메시지를 따라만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을 시대 살리는 영적 서밋이 되도록 하여 지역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찾아오는 플랫폼이 되도록 하실 줄 믿습니다. 이번 달 메시지에 새로운 단어들이 많아서 혼란스럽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자세히 들어보면은 우리가 할 것은 지금처럼 강단 메시지를 붙잡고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시간표를 따라서 깨닫게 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결론입니다.
미션홈의 새 틀이 갖춰지는 행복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심을 날마다 체험하며 살게 됩니다. 저는 요즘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날마다 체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강화 지역의 우상문화를 치유하고 수도권을 살리며 세계복음화의 모델적인 교회가 되도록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셨고, 이제 이천이십 년을 앞에 두고 이삼칠 전도의 세태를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멀지 않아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고 계심을 날마다 체험하는 그날이 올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삶 속에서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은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붙잡은 성도들을 통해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는 하는 것이 아니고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전도는 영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제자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까? 혼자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가 되어지면은 찾아오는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후대들이 시대 살리는 영적 서밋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며 언약이 바르게 전달되면은 반드시 우리 후대들은 시대 살리는 영적 서밋의 자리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성경과 역사를 보면 항상 그랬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탄이 이런저런 일을 만들어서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탄의 전략에 속지 않으시면 됩니다.
아멘.
정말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시면은 정시예배에 성공하여 지역 살리는 플랫폼의 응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께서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시라고 말이죠. 그렇죠?
아멘.
여러분들이 오늘 메시지가 어려운 것 같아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렇죠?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이 말씀의 응답이 여러분에게 계속 오거든요. 그렇죠? 우리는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메시지가 어떻다 뭐 그런 얘기 할 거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데 짧다 길다 말할 거 없습니다. 왜? 하나님 하시는 일인데 그렇죠? 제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길게 하면 길게 하고 짧게 하면 짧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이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은 하나님 말씀 안 주시죠. 그렇죠?
아멘.
여러분이 말씀 안 따라가는데 하나님이 왜 말씀 주겠습니까?
여러분이 말씀 따라가 순종하면은 하나님 말씀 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아멘.
신앙생활이 뭡니까? 강단의 말씀에 순종하시라 그 말이에요. 그렇죠? 그게 최고 잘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어떻다면 그런 말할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 주셔서 이 말씀 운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축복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할 게 딱 하나예요. 강단의 말씀을 따라하고 순종하고 정시의 축복 누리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은 하나님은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현장에 이런 미션홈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언약의 말씀 우리가 굳게 붙잡고 한 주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미션홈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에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